아기가 되는 병에 걸린 마녀 할머니. 얼마 전부터 할머니가 이상해졌어. 코코체리야, 지금 할머니는 아기가 되는 병에 걸리셨어. 내가 사는 이곳은 달빛 솔솔 별빛 반짝 마녀나라야. 내 이름은 코코체리고, 달빛 솔솔 별빛 반짝 마녀나라에는 나와 같은 꼬마 마녀를 사랑하는 마녀 할머니가 계셔. 별님들이 총총총 밤하늘을 수놓으면 할머니는 별초롱 별빛가루 살랄라 주문을 외워. 그러면 눈 깜짝할 사이에 별님과 별님들 사이에 멋진 그네줄이 만들어져. 우리는 출렁출렁 그네를 타고 할머니가 들려주는 옛날 이야기를 들어. 또 초승달이 뜨는 밤이면 할머니는 달림발짝 달림가루 솔솔솔 주문을 외워 초승달 배를 만들지. 그러고는 우리를 초승달 배에 태워. 우리는 둥실둥실 두둥실 초승달 배를 타고 할머니의 자장가를 들으면서 스르르 잠들어. 그런데 얼마 전부터 할머니가 이상해졌어. 어, 할머니 사탕 먹는다. 그, 그치? 아기 마녀의 사탕을 빼앗아 먹기도 하고 우리들이 타고 다니는 빗자루를 달라며 떼를 쓰기도 해. 유치원에 와서는 선생님에게 배고프다며 꽥꽥 소리를 질러. 또 어떤 날에는 춥다 추워 하면서 햇님을 집으로 가져오기도 했어. 또 다른 어떤 날에는 별님과 달님을 다투게 하고,
다투게?
음, 서로 이렇게 이렇게 싸우게 만드네. 며칠 전 나는 할머니 집에 병문안을 갔어. 할머니, 코코체리예요. 내가 집 안에 들어가자마자 할머니는 인형들을 뒤로 감추며 이렇게 소리쳤어. 우리 아기를 빼앗으러 온 거지? 아니에요, 할머니. 나는 점점 이상해지는 할머니가 무서워졌어. 집으로 돌아온 나는 엄마 품에 안겨 울먹였어. 엄마, 할머니가 점점 이상해져. 코코체리야, 지금 할머니는 아기가 되는 병에 걸리셨어. 아기가 되는 병? 엄마 말에 내 눈은 동그래졌어. 지난번에 할머니를 진료한 의사 선생님이 따뜻한 사랑만이 할머니의 병을 나을 수 있게 한다고 했어. 그러니 너도 도와줄 수 있지? 네. 엄마는 나를 꼭 안아주며 이렇게 말했지. 우리 공주님은 참 착하구나.
나는 친구들과 할머니 집을 찾아가 종알종알 수다를 떨었어. 뽀롱뽀롱 라라와 푸르푸르 차차가 주문을 잘못 외워 책에서 글자들이 튀어나와 춤을 춘 일, 물고기가 날아다니고 코끼리 귀가 고양이 귀처럼 뾰족해진 일. 우리들의 얘기를 듣는 할머니의 얼굴엔 환한 웃음꽃이 피어났어. 엄마랑 아줌마들은 할머니를 위해 사랑이 듬뿍 담긴 재료로 음식을 차렸어. 이건 출렁출렁 포포 엄마가 준비한 음식이고요. 저건 토로토로해 엄마가 준비한 음식이에요. 또 요건 엄마의 얘기를 듣는 할머니 입가에는 무지갯빛 웃음이 번졌지. 얼마 뒤 할머니를 진료한 의사 선생님은 눈이 휘둥그레졌어. 기적 같은 일이 생겼네요. 할머니의 병이 나았어요. 선생님 말씀대로 사랑이 할머니의 병을 낫게 해준 약이었나 봐요. 그날 밤 마녀나라에는 기쁨의 눈물이 밤하늘을 수놓았지. 오늘은 마녀나라의 축제날이야.
아이고, 무서워.
요거 마녀, 마녀예요.
무서워.
멀리 있어서 까매 보이는 거야. 오늘은 마녀나라의 축제날이야. 아기가 되는 병을 이겨낸 할머니를 위해서 축제를 열게 된 거지. 너희들도 한번 봐보렴. 할머니를 따라 밤하늘을 휘휘 날아다니는 우리들의 모습이 정말 행복해 보이지 않니? 끝.